어, 이번 영상은 한번 한 끗 다른 아이템 리뷰 해볼까? 뭘로 할래?
가방 하자, 가방.
아, 오케이, 가방.
가방.
어. 우리가 어, 전 영상에서 어, 첫 번째 영상이지, 전 영상이.
어, 그치?
어, 첫 번째 영, 영상에서 말했듯이 어, 우리는 어, 남들이 땡겨주고 밀어주고 끄- 끌어주고 어, 어, 그런 대중적인 아이템들 말고 어, 좀 한껏 한끗 다른 좀 그런 아이템들을 소개해보고 싶은데 가방을 어, 약간 우리가 대학생이잖아.
혹은 뭐, 뭐 대중적인 거 이런 거 말고. 음, 음.
어, 대학생이니까 되게 학교 이제 대학생들 패션을 많이 보잖아.
그치?
그러니까 학교에 가는 게 대학생들 패션 보는 거니까.
맞아.
근데 보면은 이제 되게 가방들이 획일화돼 있어.
맨날 뭐 보면은 뭐 그냥 노스페이스 빅샷 혹은 뭐 그냥 마크 곤잘레스 그 약간 스트링이 좀 달려있는 디테일에 그런 거 약간 까만색 가방이 되게 팔십 퍼센트 막 그러잖아.
어, 빅샷. 연, 연, 어, 많이 내지. 어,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다 일단 다 블랙이라. 어, 다 블랙이. 근데 블랙이 나쁘다는 말은 전혀 아니야. 나는 all black을 난 굉장히 좋아하거든. 근데 그런 획일화 없는 그냥 튀기 싫어서 싫은 블랙은 되게 별로지. 어, 그런 뭐, 뭐 키, 키, 뭐 키드슨인가? 뭐 무신사 랭킹에 좀 되게 많을 것 같은 어, 그런 것들이 되게 많으니까 요즘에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 나는 요즘 사람들이 이제 쓰는 단어나 요즘에 티비나 뭐 그런 거 있잖아. 그 풍자 프로그램이 되게 많잖아.
음.
뭐 에스엔엘이라든지 뭐 유튜브도 다 약간 좀 풍자, 뭐 감성욱 있잖아.
그거 피식대학, 피식대학.
어, 어, 성수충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요즘 사회의 문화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알 수 있다 생각하거든.
어, 음,
요즘에 그 에스엔엘에 그 주현영 있다 얘가. 그 주현영이 아 무신사 냄새 하잖아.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되게 무신사 냄새라는 게 되게 유행이 되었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근데 그 무신사 냄새라는 거는 유행에 대한 남친룩에 대한 거부감 이런 거잖아.
그치. 또 너무 천편일률적이니까 사람들이.
어, 어, 그렇지.
그들도 또 염증을 이게 느끼는 거지 다. 예쁘다고 처음엔 예쁘다고 시작을 했지만 다 하니까 또 되게 안 멋어 안 멋있어지려 하는 거야 이게.
음, 어. 유튜브 그 김원훈이랑 조진세랑 그 엄지렐라랑 하는 거 있잖아.
음.
그 쇼박스.
어.
어, 거기에서도 이제 김원훈이 조진세한테 야, 너 이거 무신사 랭킹 오십이 위지. 야, 봐봐. 저기 남들도 입고 있잖아. 무, 무조건 옷들은 오십이 랭킹 오십이 밑으로 사야 된다니까. 그래 안 겹친다니까. 이러는 거 보면은 확실히 원래 기존에 옷을 겹친다. 겹쳐 입는다. 그러니까 내가 입고 있는 옷을 지하철을 타는데 저 앞에 있는 사람도 입고 있다. 이거는 여자들만 기분 나빠하는 영- 영역이었거든. 여자들은 되게 아 뭐야 하는데 남자들은 친구들끼리 어?
오늘 청자킷 입었네? 나도 그 똑같은 그 브랜드 똑같은 모델 입었어 하면 되게 반가워했거든. 기분 좋아하고 와 통했다 와 하면서.
맞아.
근데 이제 무신사 냄새, 그리고 막 무신사 랭킹 오십이 밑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성수충, 어 약간 뭐 아넬 안경, 알, 알 없는 아넬 안경 쓰고 뭐 세인트 제임스 약간 목도리 메고 어 발마칸 이런 것들이 풍자가 되니까 남자들도 약간 그 획일화에서 조금 달라지고 싶어해.
그리고 발마칸 자기도 자각한 거야 이제.
어, 맞아. 근데 유튜브 패션 유튜브 씬이 middle line이 없다 보니까 내가 핏 사이즈나 그런 대중적인 거에서 벗어나서 조금 다른 거를 보고 싶은데 볼 길이 없는 거야. 로우 라인 바로 밑에는 하이 라인밖에 없거든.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기도 하고, 어, 한 끗 다른, 어, 어, 리뷰를 시작해보자 한번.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가방, 한 끗 다른 가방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음.
자, 첫 번째 제품은 cpcompany야. 어, cpcompany. 어, 일단 cpcompany라는 좀 브랜드부터 얘기를 해, 해보자면은 이게 요즘에 브랜드에 대한 시선이라고 하지, 그게 cpcompany랑 스톤이 되게 안 좋아. 뭐 요즘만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요즘 내가 좀 내가 그 고프코어 영향이 조금 좋아진 것 같아 요즘에는. 근데 불과 이제 한 그러니까 한 육 개월 전, 아 일 년 전, 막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어 막 십팔 년대도 그랬고 뭐 이게 되게 뭐 돼지국밥 육수충, 일진 애들, 어 고등 고딩 애들, 걔들 때문에 되게 브랜드가 이미지가 안 좋아진 브랜드인데, 어 절대 아니야.
그치, 맞아. 한 막 십구 년, 이십 년 이때쯤. 어, 어, 음. 그럴 취급을 받을 만한 브랜드는 아니다. 어.
씨피랑 스톤은 딱 두 가지 유형들이 이 브랜드를 입는 거거든. 첫 번째, 그 앞에서 말한 문신돼지 일진충.
아니면 진짜 패자라.
어, 두 번째 이제 디자이너들.
<laughs> 디자이너들
왜냐면은 얘들은 원단을 직접 짜고 직접 개발하고 거의 다잉으로 유명해진 회사 중에 최초지. 왜냐면은 어, 예, 요즘이야 막 이제 이제 후가공 나와 이제 후가공 이제 후염색 들어간 제품들이 어 garment dyeing 같은 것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되게 없었거든.
많아지긴 했지만, 어, 월, 이게 원류 거의.
어, 거의 원류라고 나 볼 수 있어.
스톤이랑
어, 그래가지고 돼지 육수충들은 보통 브랜드를 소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된장적인 사고에서 그냥 반팔티나 되게 뭐 맨투맨, 후드티 이런 것만 있는데, 어, 진짜 아는 사람들은 이제 어, 뭐 그런 거나 이제 아우터.
뭐 후드 집업 뭐 이런 것만, 음. 액세서리류도 이렇게
왜냐면 아우터에서 진짜 디테일이 정말 멋있고 정말 어, 그 아우라가 느껴지거든.
엄청 묻어나지.
그 원단을 직접 짜고 직접 염색을 한다는 것에서 나오는 그 아우라가 있어. 그 아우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브랜드 이미지에 대한 약간 예시 하나로 또 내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하나가 봉태규잖아.
맞아.
그 봉태규 하면 약간 어떤 이미지인데?
나는 뭔가 되게 깔끔하고 당연히 패션 좋아하시는 그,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진짜 딱 패션적인 느낌이지. 그리고 약간 요즘에 이동희도 그렇고, 이동희가 저번에 입은 사진 보니까 그때도 이제 cpcompany 이제 패딩을 입고 있었고, 그때 스카이캐슬 맞나?
음,
아, 스카이캐슬 말고 그 약간 불륜, 불륜 드라마 있었잖아.
모른다, 난 뭔데?
봉태규 나오는 거, 변호사로 나오는 거.
아, 아, 어, 어, 어.
알지? 그 천서진 나오는 거. 우리 이름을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기억이 뭐, 기억이 안 난다.
어, 그 천서진 나온 드라마에서 막 주단태 나오고 거기서 이제 봉태규가 약간 좀 되게 개구장이 약간 좀 어, 못된 변호사로 나왔잖아.
음, 음, 재벌, 뭐 이런, 음.
거기서 이- 입은 제품들이 다 톰 브라운이었거든, 수트가. 가방도 그렇고 수트부터 해가지고 위아래 쫙 다. 그게 봉태규가 원래 갖고 있던 제품이었대.
아, 자기 착장이었구나.
어, 자기 원래 착장 그 짜- 톰 브라운이 원래 이제 자기 너무 좋아가지고 그건 정말 전위적 전위적인 그러니까 브랜드지.
아,
톰 브라운은 되게 전에 없었던 수트의 핏을, 수트라는 세계는 그런 법칙들이 있는데 그 법칙들을 아예 다 깬 브랜드가 톰 브라운이니까. 근데 그 봉태규가 그걸 다 자기 옷이었다고 말했거든. 그럼 뭐 봉태규도 돼지 국밥 육수충인가?
아니지. 그런, 아, 근데 걔네들이랑 되게 멋이 느껴지잖아.
아니잖아. 어. 그니까.
어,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씨피 컴퍼니를 소개하기 전에, 이 가방을 소개하기 전에 어, 브랜드적 이미지에 대해서 약간 우리에 대한 생각을 가볍게 얘기했고, 이제 진짜로 한번 어, 리뷰해보자.
음. 진짜 제품 소개. 어.
자, 일단 씨피 컴퍼니랑 스톤 아일랜드는 특징이 그거야. 밀리터리 베이스야. 밀리터리를 모티브로 만들었지. 물론 현재 남성복들의, 그리고 이제 간혹 여성복들의 거의 모든 옷들은 밀리터리를 모티브로 했지만, 이제 스톤 아일랜드랑 씨피 컴퍼니는 조금 더 진하게 모티브로 베이스 뒀지.
그 보면은 이탈리아 뭐 우리 봤었지 봤었지만 이태리 군대에서 이런 투포켓 디테일 나오는데 이런 게 원류가 사실 다 밀리터리 가방에서 비롯된 거라고.
그, 음, 이태리군. 어, 어, 그렇지. 남자들 이제 군대 갔을 때 이제 이런 게 그 군장에 이게 다 옆으로 딱 돼 있고 뜯고도 할 수 있잖아.
음, 음.
물론 이제 그때 이제 옛날 당시에 어, 어, 그런 그 이제 완전 캔버스고 어, 어쨌든 그런 이제 밀리터리 가방에서 모티브를 따왔다, 어, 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이 빨간 거 근위병은 내가 <laughs> 런던 가서 사온 거니까 어, 어, 단 거니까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어, 그 이제 이 가방의 이제 가장 큰 난 특징 중에 하나는 되게 일단 garment dyeing, 가방인데 garment dyeing이 돼 있어서 되게 어, 소재가 되게 독특해 보이고 색감이 되게 이뻐 보여.
그땐 기술력이 없었으니까 뭐 뜯고 하는 그런 디테일은 아니지만 어, 그리고 <laughs> 제 산, 지가 산 거네. 씨. 소재가 특수하고 음,
되게 쭈글쭈글한 이 씨피 컴퍼니만의 되게 러프한 느낌.
이게 싸구려 쭈글쭈글이 아니라 고급스러워.
어, 어. 되게 고급진 약간 좀 쭈글쭈글여서 되게 약간 러프한 느낌이야.
어,
씨피 컴퍼니가 이태리 브랜드거든.
음, 맞아.
왜냐 막 이태리 애들이 되게 바닷가 쪽이잖아.
음,
보면은 우리 부산도 그렇잖아. 약간 부산 바닷가 지방 애들은 약간 되게 막 거칠고 러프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 그런 느낌 이제 이태리도 내가 밀라노 갔을 때 그런 느낌이었고, 그래서 이제 이 브랜드도 약간 좀 그런 러프함을 가지고 가나 싶은데, 그리고 이게 실루엣도 굉장히 물건을 지금은 물건을 다 뺐거든, 가방을 리뷰하기 위해서.
음, 음.
근데 가방을 넣었을 때 굉장히 이쁘게 떨어져. 받침대나 그런 빳빳한 소재가 아니거든. 어, 그래서 그 실루엣에서 오는 아우라가 어, 분명하게 있는 디자인, 이제 디자인이고 가방이다.
자연스럽지 뭔가. 나는 여기서 좀 재밌고 제일 좋은 부분이 이, 이 포켓 스트링, 포켓 이거 열고 닫는 게 특이하더라고.
어. 어, 어, 어. 어.
이게 보면은 이거 똑딱이를 열고 이게 지퍼가 있는데 이걸 뭔가 항공기 레버처럼 내리면 내려야 이게 열리더라고.
똑딱이를 먼저 열고, 어,
이게 내리거나 뭐 열리고 이렇게 하는 게 어, 좀 <laughs> 잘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어,
어, 내리고 올리고, 이걸 이게 지금 좀 어려운데, 어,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열려. 같이 같이 열려. 이렇게 같이 열리고 닫을 때도 이렇게 같이 닫히고, 이게 둘, 두 개가 이어져 있지.
음.
지퍼가 보면은 이렇게 두 개야, 두 개. 하나, 둘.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어져 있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거의 기능적으로는 솔직히 쓸모없는 것 같고, 어, 그냥 멋으로, 어, 그냥 멋으로 매는 가방이고, 이게 보면은 이게 실루엣이 이쁜 가방에 대한 니즈는 내가 봤을 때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실루엣도 따지는 것 같아.
어, 근데 멋있어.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사진 올라가겠지만 그 칸예가 사석에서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라인이, 이제 꼼데가르송 되게 라인이 많거든. 그건 다음 이제 다다음 영- 영상에서 뭐 소개하겠지만, 그 꼼데가르송의 옴므 플러스라는 라인이 있는데 그 라인의 가방을 맸어.
음.
근데 그 가방이 지금 보면 알겠지만 되게 무지고 아무 디테일이 없어. 근데 칸예가 왜 맸을까? 그리고 이 가방은 왜 인기가 있을까?
그냥 이거는 당연히 그런 게 칸은 돈 안 받잖아, 그치?
협찬을 받아서? <laughs> 그렇지. 칸예는 돈 안 받지.
어,
실루엣이 이쁘거든. 그 가방도 약간 좀 복조리 같은 느낌이거든. 또 이거 넣었을 때 또 달라지고. 되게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가방을 따질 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그 실루엣까지 고려하기 때문에 어, 그런 실루엣에 대한 그런 니즈도 있, 있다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단점 말해볼까? 이 가방의 단점은, 장점이 단점인데 실루엣이 좋잖아. 왜냐, 여기 받침대가 없고 되게 흐물흐물한 소재니까. 그런데 무언가를 넣었을 때 무게가 겁나 무거워.
이게 우리 고등학교 때 책가방 들면은 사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들었음에도 별로 안 무거웠거든.
어, 어, 맞아. 왜냐면 그때는 어,
근데 이게 받침대가 있거든. 자세히 보면 그 책가방에 가죽 받침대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건 없어가지고, 음, 이건 이게 축 처지기 때문에 뒤에 하중이 좀 많이 뒤로 실려가지고 꽤 무거워 이게 어깨.
그리고 소재도 되게 탄탄한 소재지, 그런 소재들은. 어, 그렇지. 그 한마디로 하중을, 그 무게에 대한 하중을 가방이 아닌 내가 온전히 드는.
어, 음,
그리고 더군다나 이런 러프한 디자인은 나는 가방을 한쪽으로 매야만 더 이쁘다 생각하거든. 이런 러프한 디자인의 가방은.
그럼 더 무거워.
그러면 더 무거워지는 거지.
개 무거워, 개 무거워.
어. 그러니까 기능적으로는 아주 쓰레기 같지만, 근데 멋으로는 어, 최고다.
최고다.
나는 감히 말하건대 칸예 옴플러스 꼼데, 꼼데 옴플러스 가방보다 난 이 가방이 내 개인적으로는 한 수 위 같아.
음,
나는 꼼데를 너무 좋아하고 all black을 유행시켰는데 파리 가가지고. 그래서 이, 이 자켓도 꼼데가르송의 자켓이거든.
어.
어, 꼼데가르송의 이제 파리 이제 옛날 어, 어, 이런 자켓인데 어, 어, 어쨌든 그만큼 꼼데에 대한 꼼데에 대한 리스펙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방에서는 이 가방이 난 더 위인 것 같다.
이렇게 소개해줘야 돼? 음.
어, 난 말할 수 있어. 형도 한번 소개해줘.
나는 이거.